주식하는남자쿠니네입니다. 9월 4주차 재료매매에 대해서 간략하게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주말간 뉴스를 보면요, 북한에서 대규모 열병식 준비한다는 신형 ICBM 공개한다는 뉴스 내용이 나왔고요. 방산 관련주는 제 이제 녹화 영상에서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죠. 근데 안 그래도 이제 재료적인 측면으로도 주말간에 이슈가 떴고요. 내용을 보게 되면은 여기 내용이죠. 골자 내용입니다. 북한 주민 수천 명이 김일성 광장에서 퍼레이드를 준비하는 모습이 포착됐다. 다음 달이 노동당 창건 75주년 기념 열병식을 열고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을 공개할 가능성이 제기가 됐다. 그래서 방산 관련주의 움직임이 언제 나와도 이상한 게 아니니 요거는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는 섹터고요. 지금 노동당 창건일이라는 이제 이런 대형적인 이슈도 있지만은 이제 미국 이제 대선이 이제 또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뉴스가 끝난 뉴스가 아닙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방산 관련주들이 슈팅을 전혀 나오고 있지 않는 부분도 있고, 재료들 측면 쪽에서는 다소 도발적인 재료이기 때문에 이런 재료들은 굉장히 슈팅이 어떻게 크게 나올지 모르니까 이런 것들은 지속적으로 매매 관점으로 지켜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내용을 또 보면요. 완치됐는데 또 확진, 국내 재감염 의심 사례 뉴스랑, 그리고 신규 확진 110명, 감염 경로 불분명 환자 비중 30%, 그리고 대면 수업 동아대에서 9명 확진, 대학발 집단 감염 우려 확산 뉴스가 3개가 떠 있고요. 내용을 간략하게 보게 되면은 수도권을 중심으로 코로나19 집단 발병이 이어지고 있고 재감염 사례도 지속적으로 보도가 되고 있다. 코로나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많이 조정을 받은 기업들 위주로 관심을 있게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세 번째 뉴스 내용을 보면은 특히 대면 수업을 진행한 부산 동아대학교 재학생들이 잇따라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대학발 집단 감염 우려가 확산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교육까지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은 조정을 받고 있고 수면 위로 떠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교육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수능이라는 커다란 메가 이슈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굉장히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부담적인 측면이 전혀 없고 요거는 모아가는 매매를 하셔도 충분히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외에도 비대면 관련주들이라든지 또 뭐가 있죠? 아무튼 제가 생각나는 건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그런데 일단 뭐 비대면 관련주, 온라인 관련주, 언택트 관련주 이런 것들 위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저는 지속적으로 영상이나 블로그에도 다루고 있지만 저는 백신 관련주는 일단 손이 안 나갑니다. 굉장히 개인들이 많이 몰려 있기도 하고 그리고 너무 고점대 영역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접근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 위주로만 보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주말간 또 이슈가 하나 더 있죠. BTS가 청와대에 이제 방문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BTS 주말간 청와대를 방문을 했고, 빅히트 상장 이슈가 점점 다가온가, BTS의 활발한 활동 등, 그리고 방탄소년 관련 단주들의 흐름을 관심 있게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부담스럽지 않은 행보를 이어가고 있고요. 지난번에 초록뱀을 들어가가지고 제가 이제 한 60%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 한 일주일 정도 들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초록뱀은 현재 어찌됐든 간에 대장 섹터긴 하지만 추가적으로도 방탄소년단 관련주들은 이제 조금 초록뱀이 부담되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디피씨, 엘비세미콘, 손오공 같은 경우에도 재료가 지속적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굳이 이 섹터 같은 경우는 대장주가 아니더라도 골고루 좀 올라가는 성향이 있어요. 물론 슈팅을 크게 먹으려면은 당연히 대장주를 공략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종목 하나를 공개하자면 디피씨를 현재 홀딩 중에 있고요. 초록뱀을 팔고 나서 디피씨를 다시 들어갔습니다. 디피씨를 들어간 이유가 디피씨는 이미 수익 중이고요. 한 수익 중인데도 불구하고 조금씩 비워냈어요. 비워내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더 살지 말지는 제가 월요일 장 열리는 걸 보고 저는 대응을 할 예정이고요. 디피씨는 원래 방탄소년단 관련주 테마 대장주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어느 순간 테마 대장이 순환되면서 초록뱀으로 넘어갔는데 예전에 1등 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관점으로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가지고 디피씨를 다시 진입을 한 상황이고요. 이제 또 뉴스를 보게 되면은 일본 관련 뉴스가 떴죠. 그 아베가 6년 만에 야스쿠니 참배, 이제 신사 참배를 했죠. 그것 때문에 굉장히 뉴스가 이제 떠가지고 제가 이제 두 개를 올려드렸는데, 그 내용을 보게 되면은 요것도 제가 이제 블로그 유튜브에다가 언급드린 내용 이제 관련 종목들이고요. 내용을 보면 아베 신조가 퇴임 사흘 만에 태평양 전쟁 A급 전범들이 합사되어 있는 야스쿠니 신사를 전격 참배했다. 다음 달 중순이 야스쿠니 신사의 가을 제사가 열리고 만약 스가 총리를 비롯한 내각에서 야스쿠니 참배 인사가 나올 경우 큰 후폭풍이 예상이 된다. 스가 총리가 어떤 대응을 하냐에 따라 한일 문제가 걷잡을 수 없는 사태로 갈지 불분명한 상황이다. 그래서 반일 관련주는 재료가 굉장히 강하게 남아있고 관심있게 봐야 되는 섹터입니다. 그리고 초기 지금 정권 찬지가 이제 초기이기 때문에 스가 행보가 굉장히 좀 이제 불분명한 상황이죠. 그런 부분들이 주가를 반영시키는 가장 큰 재료로 발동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모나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진입을 했다가 어느 정도 가지치기를 좀 해줬어요. 주가가 제가 사고 나서 수익 구간으로 충분히 올라갔다 다시 매수 평단을 위협하기 때문에 비중을 좀 줄여놓은 상황이고요. 다시 저는 재진입을 해가지고 매수 평단 근방에서 현재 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모나미를 지속적으로 관심 있게 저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재료 분석은 여기까지 이렇게 분석을 해놨고요. 뭐 추가 재료도 있겠지만 이런 것들은 저희 수강생 제자분들도 열심히 분석을 추가로 할 거기 때문에 제 블로그 수강 제자들 분들 블로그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외에도 정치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게 흐를 것으로 보이죠. 아무래도 이제 야당 쪽 그 정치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한 흐름이 이제 순환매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하는남자쿠니네 블로그나 유튜브에 정치 관련주들은 지속적으로 다루고 있으므로 이런 내용은 따로 첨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제 어찌됐든 간에 정치 관련주 테마주들을 본격적으로 좀 많이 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얘네들을 지속적으로 이제 비워가면서 혹은 또 사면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상황에 따라 대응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재료 분석은 이렇게 9월 4주차 준비를 해봤고요. 다음 주 장 시작하는데 또 즐거운 결과, 좋은 결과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